안녕하세요. 창천미팅룸 김종훈 변호사입니다. 최근 임대차 분쟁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는데요. 바로 실거주 목적과 관련된 분쟁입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대 중순 이후에 시행된 임대차 3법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임대차 3법이라는 것인데요. 먼저 첫째는 계약갱신 청구권, 둘째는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셋째는 전월세 신고제, 이렇게 세 가지가 그 골자입니다. 1번, 2번 같은 경우에는 유예기간 없이 통과 바로 다음날 2020년 7월 31일부터 법이 시행이 됐고요. 세 번째 전월세 신고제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6월 1일부터 이제 유예기간 1년 이후부터 이제 시행이 됐는데요. 문제는 지금 요 1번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세밀한 법안 검토 없이 법안이 곧바로 이제 시행이 되다 보니까 부작용이 조금 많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이 법조항에 보이는 허점 때문에 집주인이랑 세입자 간의 갈등이 굉장히 지금 극심해졌고 관련 소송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인지 2019년도에 182건이던 그 관련 조정 건수가 2020년도에는 270건이 됐고요. 그 다음에 2021년에는 585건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선 법안을 보면요. 집주인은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이상 집주인은 무조건 계약을 갱신해줘야 하는 그런 구조인데요. 유일하게 집주인이 직접 들어가서 살겠다고 하면은 계약을 2년 만에 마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법 내용의 골자입니다. 계약 갱신 거절할 수 있는 9가지 사유 한번 볼까요? 뭐 나머지는 그렇다 치고요. 지금 문제되고 있는 조항이 바로 요 맨 마지막에 있는 8호 조항입니다. 8호. 임대인이 또는 임대인의 직계 존비속이 실제로 거주할 때, 이것이 바로 집주인에게 실거주 목적이 있는 경우라면 임차인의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인 입장에서, 자, 이제 내가 앞으로 들어가서 살 테니까 임차인 세입자 당신 계약을 더 이상 갱신할 생각하지 마. 이런 상황이 바로 이 법조항이 운영이 되는 상황인데요. 잘 생각해보면 실거주 목적으로 계약갱신을 거절하는 경우에 이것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잣대가 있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집주인이 들어와서 살 것인지는 본인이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집주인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내가 거기서 뭐 옆에서 몰래 숨어서 보고 있을 수도 없고요. 여러 가지 하급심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인 판단 방향이 막 엇갈려서 나오고 있습니다. 집주인의 실거주 목적의 갱신 거절에 대한 최근 법원 판례들인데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사례들이 나오고 있고 결론이 약간은 엇갈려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법조계 동향 분석 때문인지 세입자가 실거주 목적으로 인해서 계약갱신을 거절당할 경우에 집주인에게 소송을 하면서 버티는 경우가 매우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소송 실태라고 할 수 있고요. 세입자 입장에서는 그 주변 전세값이 지금 워낙 오른 상태다 보니까 당장 이사 가기도 어차피 어려우니 소송을 진행하는 대략 그 6개월의 기간 동안 그 집에서 계속 머물면서 합의 과정, 임대인과의 합의 과정에서 적지 않은 위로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분쟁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더라도 법 구조적으로 볼 때 세입자, 즉 임차인에게 상당히 유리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소송을 촉발하는 형태의 임대차 3법, 빠른 시일 내 제도적 개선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창천 미팅룸의 김종훈 변호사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